R.C. 스프롤 교수님은 기독교의 핵심 진리 102가지의 서론에 우리의 신앙성장을 방해하는 요소 10가지를 정리해 놓으셨습니다. 여기에 정리되어 있는 방해 요소들은 굉장히 공감이 되는 것들이 많은데요. 우리가 본격적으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살펴보기에 앞서, 즉 신학 공부 혹은 교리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 그중 몇 가지 내용을 살펴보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방해 요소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에 대한 그릇된 이해입니다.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죠. 마가복음 10장 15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근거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정말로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은 실제로 어떤 믿음을 말하는 걸까요? 일단은 이렇게 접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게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아닌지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은 어린아이의 믿음이 아닙니다. 스프롤 교수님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그리고 어린아이의 믿음을 혼동하지 말 것을 우리에게 당부합니다. 여기서 어린아이의 믿음이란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지식이 어린아이의 상태에 머무는 것. 이게 바로 어린아이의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과는 엄연히 다른 믿음이죠. 고린도전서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지혜에 있어서 아이가 되지 말고 지혜에 있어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라고 당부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성경이 어린아이의 믿음에 머무르지 말고 장성한 자가 되라 라고 당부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의 진짜 의미는 뭘까요? 이런 겁니다. 어린아이는 부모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절대적으로 의존하면서 살아가잖아요. 예수님은 이와 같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살아가라 라는 의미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살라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을 요구하셨을 뿐 하나님에 대해 알기에 힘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는 우리 모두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에 대한 그릇된 이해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 힘쓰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 장성한 자가 되는 성경적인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방해 요소는 회의적 신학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개인적인 경험인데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신학을 배웠다가 이상해지는 사람들이 많던데 그럴 바에는 그냥 교회 생활만 열심히 하는 게 낫지 않나? 어린 시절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좀 무서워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괜히 신학에 대해 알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가만히만 있자, 그게 중간이라도 가지 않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신학을 하면 사람이 이상해질까요? 이 부분에 대해 스프롤 교수님은 이런 말을 합니다. 분명 해로운 신학이 있다. 이건 정말 사실입니다. 비성경적인 신학들, 성경의 권위를 무시하는 신학들, 인간 중심적으로 이루어지는 신학들, 이런 신학들은 정말 해롭습니다. 왜 해롭냐면요, 이런 신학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 누리도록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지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주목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해로운 신학들과는 반대로 성경적인 신학, 성경의 권위를 절대적으로 인정하는 신학, 하나님 중심적으로 이루어지는 신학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프로울 교수님은 해로운 신학을 피하기 위해서 모든 신학과 신학교육을 회피해서는 안 된다라는 중요한 말을 우리에게 건넵니다. 여러분, 괜한 두려움으로 우리가 신학을 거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알 수 없게 되고요, 하나님을 더 누릴 수 없게 됩니다. 이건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부디 성경적인 신학과 가까이 지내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누리게 되는 은혜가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 신학을 멀리하려는 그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자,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신앙성장을 방해하는 요소 두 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먼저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에 대한 그릇된 이해가 우리의 신앙성장을 방해한다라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린아이의 믿음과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꼭 구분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회의적 신앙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의 신앙성장을 방해한다라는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여러분, 정말 바른 신학은요, 여러분을 절대로 이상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풍성하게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을 도와주죠. 그 복된 은혜를 여러분들이 누리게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우리의 신앙성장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몇 가지만 더 살펴보고 본격적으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평안한 밤 되시고요. 안녕!